오늘 욥기는 우리가 잘 아는, 뭐 안 믿는 사람도 욥에 대해서 한두 번은 들어봤을 것입니다. 동방의 의인, 거부, 욥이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과 가족과 모든 것을 다 잃고 병을 얻고 정말 저주와 같은 고난의 밑바닥에 빠졌지만 그것을 욥이 인내하고 결국은 배나 복을 받았다, 뭐 이런 이야기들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그런 내용도 담겨 있지만은 그것은 욥기의 서론만 보고 내리는 성급한 결론입니다. 욥기에서 첫 번째 욥의 아내가 떨어져 나가죠. 저주하고 죽어라. 아, 잘 나가고 복 받을 때는 하나님 찬양하고 뭐 이렇게 했지만 욥의 아내는 일 차 제일 먼저 떨어져 나간 아주 너무나 그 믿음의 뿌리가 낮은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일 차원적인 신앙, 기복적인 차원. 그 다음에 이 차원적인 신앙이 있다면 율법적인 차원입니다. 그리고 삼 차원적인 신앙은 윤리적이고 철학적이고 또 교리적인 뭐 이런 신학적인 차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우리의 신앙은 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 어느 지점에 내 신앙이 있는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단계를 이제 밟게 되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 당신은 계십니까? 라는 질문. 아직까지 여러분 가운데서도 여기에 확고한 대답을 가지지 못하고 지금 구도자 뭐 알아가고 아, 계신 것 같다, 아, 이런 단계를 밟아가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도 평생 신앙의 여정 중에 한 번은, 여러 번은 하나님 정말 계시는 거 맞는가라는 질문을 우리는 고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질문을 깊이 있게 보지 않았다면 껍데기 신앙에 머물러 있고 일 차적, 이 차원 또 이런 신앙에 많이 가야 삼 차원 신앙에 머물러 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이런 고민들을 여러분 신앙의 여정 속에서 끊임없이 하기를 바랍니다. 언제까지? 더 이상 이 질문이 통하지 않을 때까지, 더 이상 이 질문이 통하지 않는 단계가 옵니다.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우리는 이 질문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당신은 정말 계시는 거 맞습니까? 욥은 끝까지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자신이 알던 신앙과 하나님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이 고난과 환난을 통해서 근본적인 신앙 자체가 뿌리가 뽑히게 됩니다. 이 욥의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신앙의 질문을 계속 하고 계십니까? 과연 하나님 당신은 살아계십니까? 이런 질문을 통과하고 통과하고 생긴 믿음을 정금 같은 믿음이라고 하게 되고 점점 그 믿음이 깊어져 다른 말로 차원이 올라가게 됩니다. 과거에 자기가 듣고 알고 이런 것에 매여 있으면 계속 그 자리에 기껏해야 철학적인 윤리적인 그런 수준에 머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욥의 이제 질문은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십니까? 입니다. 왜 이렇게 하십니까? 우리가 지금 현실을 당면 살아가면서 계속 묻는 이 질문에 하나님의 대답을 가지는 것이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때때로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깁니까? 우린 세상을 보면서도 도대체 이게 뭡니까? 라고 하나님께 항변하는 그런 신앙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런 걸 못하게 하는 게 좋은 신앙인 줄 안다는 거죠. 그냥 무조건 아멘하고 무조건 하나님을 옳으시다고 해라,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언제? 시작에. 그리고 뒤로 가면 이제 원망하고 범죄하고 뭐 난리 법석을 피우게 됩니다. 하나님을 대놓고 직접 하나님이라 말하지 못하고 이렇게 자기의 태어난 날 저주하며 자기를 태어나게 하신 분에 대한 항변이죠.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항의하고 묻고 따지는 그런 과정들이 신앙의 여정에서 필요합니다. 자, 하나님은 여기에 대해서 대답하시지 않고 질문합니다. 욥은 하나님께 지금 대답을 해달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이게 바꾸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꾸로 질문을 하세요. 이 모든 질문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내가 있었냐 그때? 내가 아느냐? 내가 할 수 있느냐? 근데 얼마나 아는 척하고 있었는 척하고 본 척하고 우리가 자신이 배운 것, 아는 것, 그런 것들을 절대시하면서 분쟁하고 싸우고 다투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결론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당신이 옳으십니다. 하나님 당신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이 하셨습니다. 태초부터 당신이 계셨고 당신이 만드셨고 그리고 이 모든 것 당신이 하고 계시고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물으신 모든 질문의 대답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과 대화에서 뭐라고 하나님 앞에 대답합니까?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 번 말하였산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해. 지금까지 많이 떠들었습니다. 많이 따지고 아는 척하고 주장하고 목소리 높였는데 다시는 이제 하나님 앞에 묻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이 모든 말들, 모든 것들 다 거둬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리 없사오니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자기 자신이 무지한 말로 그렇게 신념을 여겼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 박살이 났습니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그렇게 내가 옳다고 하나님 잘못했다고 항의하고 원망하고 심지어 저주하던 내가 잘못했습니다. 다 거두어 드립니다. 그리고 회개하게 됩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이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 하늘이 무엇입니까? 아직도 쫓아가는 속도보다 팽창하는 속도가 빠른 우주 그 이상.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격차는 한 차원 차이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창세기부터 시작이 되죠. 욥기는 사십이 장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성경은 결국 요한계시록까지. 사단이 여기에서 앞에 등장하지만 뒤에서는 자취를 감추지만 이 사단은 마지막 요한계시록 끝에 가서 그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 이 우주가 어떻게 되는지 성경 요한계시록까지 가봐야 하나님의 그 전체 생각과 계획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욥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없다. 대답한다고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 하나님의 깊이와 생각은 뜻은 우리에게 알려주시면 알 수 있는 차원이 아니다. 우리는 조금씩 알아가게 된다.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질문에 대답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항복하고 회개해야 한다.